그럼 시작해볼까?
俺の敵ってことでいいのかな？
楽に死ねると思うなよ。
사랑해요. 나의 깊은 곳에서부터.
どうして勝てない。
거짓을 베겠다.
이런 저라도 괜찮으신가요?
피곤하지? 이제 쉬는 게 어때? 꽤 하네. 피곤하지? 이제 쉬는 게 어때? 끝내주지.
카타리나 언니야말로.
간다!
꽤 하네. 불렀나? 끝내주지.
전장은 나의 무대.
당신은 대단하다고!
이 세상에 하직이 하나씩.
불렀나?
사설이 길군.
逃がさねえよ。
모든 것은 이날을 위해. 알고 있었다.
싫어, 싫어요. 카타리나 언니.
내 가슴속에 타오르는 분노를 힘으로.
일단 물러서지.
불렀나?
당신에게 승리를 드리겠습니다.
이 두터운 방패가
残念だったな。
이 전술을 간파할 수 있겠습니까? 그 얼굴 기억해두겠어!
사랑해. 나의 깊은 곳에서부터.
죄송합니다.
전장은 나의 무대!
카타리나 언니야말로!
아직도 반피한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?
이 세상에 하직인 하나씩!
ドジったぜ。
그럼 시작해볼까?
그대들에게 평안을 주리라.
반가워.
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.
이곳은 영원의 화원.
이곳은 영원의 화원.
전장은 나의 무대!
간다!
이 세상에 하직인 하나씩!
이 아이도 너도 모두 나의.
카타리나 언니야말로!
반피는 대단하다고! 그러니까 싫은 거야.
볼품없는 꽃이네요.
뭐?
볼품없는 꽃이네요. 외로움은 어떻게 해야 사라지는 거야? 적은 저기에 있어.
시작하마.
외로운 건 싫어.
외로워.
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.
두려워하라.
이런 저라도 괜찮으신가요? 저 참 한심하죠?
나비야, 춤추어라.
이것이 생명의 힘.